스탈린그라드 공방전에서 아직까지도 설명하기 어려운 것은 천왕성 작전이 발동되기 전까지 소련군이 버틴 것입니다. 스탈린그라드를 방어하던 소련의 육십이 군은 모든 상황이 불리했는데요. 이미 스탈린그라드에 많은 독일군이 진입했고 병력의 규모도 소련군이 밀리고 있었고 무장 상태도 빈약했습니다. 당장이라도 파울루스 장군이 스탈린그라드 전체를 점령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상황이었죠. 그렇다면 소련군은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스탈린그라드를 사수하고 독일의 정예군을 포위할 수 있었을까요? 가장 먼저 소련군이 달라진 것은 딱 하나였습니다. 바로 사령관의 변화였죠. 위기의 스탈린은 육십이 군 사령관 자리에 원초적인 싸움꾼을 데려와 앉힙니다. 정말이지 얼굴에서부터 불굴의 의지를 뽐냈는데 치아에도 금니가 잔뜩 달려있어 아우라가 장난 아니었죠. 바로 바실리 추이코프 장군입니다. 추이코프는 독소전이 발발하기 전까지 중국의 군사 고문으로 있었는데요. 중국은 추이코프의 도움으로 군사적 능력을 많이 키웠습니다. 스탈린은 스탈린그라드의 상황이 심각해지자 중국에 있던 추이코프를 육십이 군 사령관으로 임명했죠. 그가 사령관이 되어 스탈린그라드에 도착했을 땐 상황이 정말이지 최악이었습니다. 전임 사령관이었던 로파틴 장군은 전의를 상실한 듯 불가강 배후로 조금씩 후퇴하며 스탈린그라드를 독일에게 그대로 넘겨주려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임 사령관으로 온 추이코프는 전력 분산이라는 짐까지 안고 있었는데요. 소련군은 이미 스탈린그라드 전 지역으로 퍼져 있었고 불가강 배후로 후퇴한 병력도 있어서 그야말로 오합지졸이었습니다. 또 전략적 요충지였던 마마이 고지는 하루가 멀다 하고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마치 육이오 전쟁에서 하루에 몇 번이고 주인이 바뀌었던 백마고지 전투와 같은 양상이었죠. 이들은 왜 마마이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 이토록 치열하게 싸웠을까요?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전투는 높은 곳을 차지해야만 적군의 배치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진입을 막기에도 효과적입니다. 고지를 점령하는 쪽이 전투에서 이길 확률이 훨씬 높아지죠. 이런 이유로 마마이 고지는 독일과 소련 모두에게 중요했습니다. 추이코프 장군이 스탈린그라드에 도착한 순간은 파울루스 장군의 공격이 시작된 시기였는데요. 파울루스는 적장이 바뀌든 말든 신경도 안 쓰고 소련군을 압박했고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밀고 나갔습니다. 마마이 고지에서 펼쳐진 이 전투로 인해 추이코프는 구월 십이일에 스탈린그라드에 도착하자마자 고지 비탈에 있는 급조된 엄폐물에 몸을 숨겨야 했죠. 하지만 이미 코앞까지 다가온 독일군에 의해 고지를 버리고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스탈린그라드에 도착한 추이코프의 고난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사령부로 쓸만한 마땅한 장소도 없어서 지하 벙커에 들어가 사령부를 만들었는데요.
벙커는 환풍도 잘 안되고 또 외곽에 있는 부대도 연락이 끊겨버려서 정말이지 답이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싸움꾼 추이코프는 절대 독일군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 어떻게든 독일군의 폭격을 피하기 위해 자신의 부대를 독일군과 가깝게 배치해서 사람 대 사람이 뒤엉켜서 싸우는 백병전을 유도했습니다. 이런 추이코프의 과감한 전투 방식은 파울루스를 당황하게 했는데요. 이미 전황이 기울었는데 이렇게나 거세게 저항하니 파울루스도 추이코프의 용맹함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구월 십이일이 스탈린그라드를 점령하기 위한 독일군의 마지막 공세였으나 추이코프의 등장으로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추이코프 장군과 그를 따르는 소련군은 스탈린그라드를 지키기 위해 불굴의 의지를 발휘했고 이후 나흘 동안 진행된 전투에서 스탈린그라드 중앙역을 점령한 세력이 열다섯 번이나 달라질 정도였습니다. 이렇듯 추이코프의 등장으로 소련군의 전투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이에 스탈린그라드 공방전의 전투 양상 자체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소련군은 시내의 집이나 건물에 잠복하다가 독일군이 거리로 나오는 순간 기습 공격을 펼쳤습니다. 독일이 이런 게릴라식 공격을 막으려면 어쩔 수 없이 같은 전략을 써야 했죠. 기존처럼 적의 전선을 돌파해 적군을 포위하는 것 대신 건물 하나하나를 점령하는 섬멸전을 펼쳤습니다. 물론 이렇게 건물을 점령해 저항한다고 해도 독일군이 좀 귀찮아지고 진격 속도가 줄어들었을 뿐이지 전쟁의 우위는 여전히 독일이 쥐고 있었습니다. 건물을 잡고 농성하던 소련군은 독일군에게 밀려 조금씩 조금씩 후퇴하게 되었죠. 이런 스탈린그라드의 비극적인 소식은 도시 이름의 주인을 괴롭게 만들었는데요. 스탈린은 스탈린그라드가 정말 함락당하기 직전이라고 생각하고 바이델로프에 있던 알렉산더 로딤체프와 그의 부대를 스탈린그라드로 급파했습니다. 로딤체프는 소련 군인에게 최고의 칭호인 소연방 영웅이라는 칭호를 받은 인물이죠. 이들은 와해 직전인 육십이 군을 돕기 위해 작전이고 전략이고 세울 시간도 없이 스탈린그라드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불가강에 도착한 로딤체프는 정비를 할 시간도 없이 스탈린그라드로 투입됩니다. 로딤체프는 자신이 지금껏 경험했던 전장과 스탈린그라드는 백팔십 도 다른 상황이라는 것을 느꼈는데요. 독일군의 폭격으로 도시는 완전히 폐허가 되었으며 건물들이 매 순간 불타올라 회색 연기만이 도시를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적의 총탄으로부터 몸을 지킬 멀쩡한 엄폐물도 없는 상황이었죠. 소련군과 독일군 진지의 거리는 고작 수류탄의 사정거리 정도였으며 양측 군대는 그저 자신의 몸을 지킬 수 있는 돌이나 지하로 숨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정말이지 스탈린그라드는 스스로 인간임을 포기하게끔 만드는 환경이었죠. 지금까지의 전투를 보면 그 어떤 전략가가 와도 스탈린그라드를 구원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전투의 성격이 섬멸전으로 바뀐 시점이었기에 여기서 가장 필요한 지휘관의 능력은 전투의 큰 방향인 전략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싸움의 기술인 전술을 짜는 능력입니다.
추이코프와 파울루스 두 장군의 전술적인 역량에서는 추이코프가 좀 더 앞서 나갔는데요. 사실 추이코프 장군은 중국의 군사 고문으로 있었을 때부터 독일군의 전투 방식을 분석하며 이들의 취약점을 끊임없이 탐구했습니다. 추이코프의 오랜 고찰 끝에 독일군의 약점은 백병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독일군은 공격 전에 포격과 폭격을 최대한 활용하는데 이때 아군과 적군이 너무 가깝게 붙어 있으면 아군이 휘말릴 수도 있어 쉽사리 폭격을 감행할 수 없습니다. 추이코프는 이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죠. 또한 소련군은 특이하게도 위장술에 뛰어났는데 죽은 사람인 척하다가 기습적으로 공격하거나 숨어있다가 급습하는 기술이 뛰어났습니다. 이런 장점은 근접전에서 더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죠. 이를 바탕으로 추이코프는 소련의 육십이 군을 독일군과 최대한 가깝게 위치시키며 피아 식별이 힘든 어두운 밤에 교전을 개시하곤 했습니다. 또 낮에는 저격수를 있는 대로 배치해서 전면전을 치르는 대신 건물에 숨어 얄밉게 공격하곤 했죠. 추이코프의 이런 전략은 굉장히 효과적이었는데요. 스탈린그라드를 거의 점령하기 직전이었던 독일군은 고작 곡물창고 하나를 점령하지 못하고 무려 오십팔 일간 전투를 벌였습니다. 급기야 독일군은 전차와 대포를 끌고 와서 공격했지만 소련군은 그저 보병 부대만으로 이곳을 수비했습니다. 독일은 당연히 소련군들이 항복할 줄 알았지만 소련군은 한층 한층 독일군을 막아내며 끝내 이 곡물창고를 넘기지 않았죠. 이런 전투 양상은 스탈린그라드의 모든 건물에서 똑같이 시행되었습니다. 제대로 열받은 파울루스 장군은 구월 이십오일 소련군의 저항을 끝내고자 세 개의 보병사단과 두 개의 기갑사단을 이용해 육십이 군을 공격했는데요. 그렇게 스탈린그라드에 단 하나의 건물을 남기고 소련군을 몰아내버립니다. 겨우 살아남은 소련군은 마지막 남은 바라카디 공장으로 후퇴해 최후의 항전을 준비했죠. 소련군은 이미 스탈린그라드에 고립될 만큼 고립된지라 그나마 제일 안전했던 육십이 군 사령부에도 폭탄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었고 심지어 사령부에 화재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젠 정말 육십이 군의 생존을 보장할 수가 없는데요. 다만 소련 군부도 스탈린그라드에 갇힌 육십이 군을 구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때 소련에서 카추샤라는 무기가 등장했는데 최초의 현대식 다연장 로켓포라고 불리는 무시무시한 무기입니다. 트럭에 올려서 다수의 로켓을 한 번에 쏴버리는 무기이죠. 발사할 때 나는 특이한 소리 때문에 스탈린의 오르간이라는 별명도 붙었는데요. 소련은 이 카추샤를 볼가강 뒤쪽에 무려 일 킬로미터마다 하나씩 배치해서 독일군의 공격을 최대한 저지했습니다. 독일군은 카추샤가 내는 그 특유의 소리에 어디서 로켓이 날아올지 몰라 공포에 떨게 되었죠. 또 모스크바에서는 주코프와 바실렙스키가 천왕성 작전을 꼼꼼하게 준비했는데 이 와중에 스탈린은 하루빨리 작전을 개시하라며 독촉했습니다.
주코프는 설익은 작전을 개시했다가 패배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적기를 기다리자며 스탈린을 다그쳤죠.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되었습니다. 주코프는 천왕성 작전을 위해 대군을 결성했는데요. 백만 명의 병력과 야포 만 사천 문, 전차 구백칠십구 대, 항공기 천삼백오십 대를 하나의 부대로 만들며 스탈린에게 천왕성 작전 개시를 승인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정일은 십일월 이십일이죠. 한편 독일에서는 신임 육군 참모총장 차이칠러 장군이 스탈린그라드에 너무 깊숙이 들어간 것을 우려해 후퇴하는 건 어떨지 히틀러에게 조심스럽게 건의했는데요. 하지만 히틀러는 다가올 미래는 생각지도 못하고 나는 불가강에서 절대 물러서지 않는다며 아집을 부렸죠. 거기다 애꿎은 파울루스에게 왜 아직도 스탈린그라드를 점령하지 못했냐며 압박했습니다. 잔소리를 듣고 온 파울루스는 이후 일곱 개의 사단을 동원해서 추이코프의 육십이 군을 쪼개는 데 성공했지만 너무 길어진 공방전에 병사들이 지쳐버렸습니다. 결국 십일월 십이일에 공세를 잠시 멈추게 되죠. 이렇게 소련군이 버텨야 할 사십오 일 중 일주일 정도 남은 시점에서 독일군은 정비 기간에 들어가게 됩니다. 드디어 십일월 십팔일 추이코프의 사령부 전화기가 울리는데요. 곧 특별 명령이 내려올 것이니 대기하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스탈린그라드를 구원할 전차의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